어, 이거는 지금 택배가 며칠째 좀 안 와가지고 엄청 기다렸던 건데, 어, 이거는 지금 캔들을 주문했습니다. 이 두 가지 다 원래 쓰고 싶었던 향이라서 이번에 주문을 했고, 지금 다른 향도 하나 주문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거는 지금 품절이어서 주문을 못했어요. 그것도 제가 한번 주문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두 개, 오늘 이 두 개 중에 어떤 거 향을 피울지 제가 두 개 다 좋아하는 향이라서 이것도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. 커피 캡슐인데 <laughs> 커피는 항상 한 달에 한 번씩은 계속 주문하는 것 같아요. 맛이 조금 강한 것들로 시켜봤습니다. 어, 지금 커피가 캡슐이 똑 떨어져가지고 빨리 커피 먹고 싶었는데 이 영상을 찍느라 지금 한 삼십 분? 제가 커피 못 마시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.
차 있으니까. 급하면은 알면서 어떻게 보면 모른 척하는 그 마음 불편하죠.
치킨 먹은 지 한 이 주가 안 됐는데 뿌링클이 또 생각나가지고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시켰습니다. 치즈볼도 같이 시켰어요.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그러면 저는 넷플릭스를 보면서 치킨을 먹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맛있는 저녁 드세요. 안녕! 오늘도 택배가 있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상자부터 뜯어볼게요. 짜잔. 이거 이어폰 케이스인데 이거는 한 만 육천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. 만, 만 육천 원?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? 만 팔천 원 정도 사이였던 것 같은데?
이게 온라인으로 음악 장비들을 많이 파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구매를 했습니다. 슈어 제품이고요. 이게 요즘 계속 에어팟을 사용하다가 예전에 사용하던 그 인이어 이어폰이 있어요. 슈어 거. 요새 다시 이거를 사용해보려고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. 요새 다시 장비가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인이어 이어폰을 조만간 다른 제품으로 하나 구매할 것 같긴 해요. 이거를 하도 오래 사용해가지고 이게 음악 듣거나 노래 카피나 노래 작업할 때 많이 사용했던 거라서 보시면 벌써 한쪽은 슈어가 지워졌어요. 이게 예전에는 진짜 핫했었거든요. 가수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이것도 처음에 샀을 때는 거의 이십 정도 줬던 것 같은데 아마 조만간 다른 거를 하나 구매해보지 않을까. 구매할 것 같기는 한데 요즘에 마이크랑도 새로 사고 싶어가지고 알아보고 있거든요. 음, 여기 이쁘다. 완전 깔끔깔끔. 음, 이게 케이스가 없어져가지고 들고 다니지 못했어요. 가방에 넣으면 망가지니까. 이거랑 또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센텔리안 토너예요. 릴리프 토너라고 해서 어, 제가 피부가 엄청 많이 예민한 편인데 제가 어성초 들어간 거랑 병풀 추출물 들어간 제품들이 좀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마스크팩도 아비브 어성초 마스크팩을 최애의 마스크팩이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런 라인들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토너를 한번 구입해봤습니다. 제가 조만간 한번 제가 사용, 실제로 사용해봤고 많이, 요즘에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, 뭐 저녁 루틴 화장품, 아침 모닝 루틴 화장품들을 한 번씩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같이 공유할 예정이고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, 제가. 네.
근데 저쪽도 택도 없어요.
아니, 그럼 이 테스트를.